해외에서 회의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영어가 그렇게 유창하진 않습니다. 이 AI 때문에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랑 미팅하는 기회들이 생기는데 이때 이제 어쨌든 뭐 알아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Cluely라는 서비스가 있어요. Cluely라고 우리나라 분이 만든 건데요. 미국 대학에 이제 다니던 분이신데 그거를 만들었는데 만든 목적은 이제 컨닝을 하기 위해서 <laughs> 만든 서비스고요. 근데 그게 이제 투자도 많이 받고 해서 지금 예전에는 영어밖에 지원이 안 됐는데 지금은 한글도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실시간으로 말이 들리는 거를 바로 요약을 해가지고 정리를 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 말이 나왔을 때 내가 다음에 무슨 말을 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도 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회의가 끝나고 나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정리를 해주고요. 이런 서비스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노션에도 회의 정리하는 AI가 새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회의할 때 사용하는 것들이 저는 가장 유용하게 좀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사용하는 거는 수노라는 음악 만들어주는 서비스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음악을 만들어서 음반을 발매를 하기도 하지만 그걸로 뭐 수익화도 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주로 저는 어떨 때 사용하냐면 운동할 때 이제 음악을 들어야 되는데 제 기분에 맞는 음악을 이렇게 큐레이션 해주기도 하잖아요. 일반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근데 딱 제 기분에 맞는 거를 못 만들어 줄 때가 있어요. 그런 curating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제가 빨리 만들어가지고 그걸 들으면서 런닝을 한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그럴 때 주로 사용하고요. 일단 요즘 분위기도 그렇고 트렌드도 그렇고 구글이 엄청 많이 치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촬영 시점에서는 오늘인데요. 오늘 새벽에 또 발표된 게 있어요. 구글에서 발표를 한 건데 나노 바나나라는 출시를 하기 전부터 굉장히 이슈가 됐던 이미지 생성 AI인데 예전에 챗GPT에서 지브리를 만들어서 막 인기가 일어났던 것처럼 나노 바나나도 엄청난 인기를 끌었어요. 근데 그게 오늘 정식 출시가 됐는데 포토샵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이미지를 편집해주고 흑백을 컬러로 만들어주는 건 당연하고 이 실사 이미지를 피규어로 만들어준다든지 광고 분야에서는 정말 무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나왔는데 이게 생성하는데 한 10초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그거랑 Veo 3를 합치면 그렇게 해서 만든 이미지로 또 영상까지 만들어지는데 나레이션까지 입혀지니까 와, 이거 정말 이제 마케팅 대행사는 그만둬야 되겠구나 <laughs> 라고 하는 위기감도 들고 와, 진짜 재밌다, 많이 써봐야지 라는 생각도 들곤 합니다. 무료고요. 그냥 지금 구글 계정 만들어서 제미나이에 바로 들어가도 사용할 수 있고요. 지금 구글의 모든 서비스에 이미 다 적용이 돼버렸습니다. 오늘 새벽에 발표했는데 싹 다 적용을 했어요. 그리고 제미나이를 좀 적극 추천을 드리는데요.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제 풍부한 자원을 통해서 무료로 제공하는 기능이 되게 많아요. 다른 데서는 유료로 제공하는 거를 무료로 제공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GPU나 이런 것들 때문에 실은 비용이 많이 올라가는 건데 구글은 TPU라고 해서 자체적인 이런 GPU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원들이 풍부하다 보니까 이 제미나이뿐만 아니라 구글 AI 스튜디오라든지 플로라든지 위스크라든지 뭐 Vertex라든지 여러 가지 구글에 정말 많은 AI 서비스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다 거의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돈을 내면은 더 많이 또 사용할 수 있고요. 기존에 구글에 있던 서비스 클라우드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까지 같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좀 유용하게 또 접근성이 또 좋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챗GPT나 이런 것들을 잘 사용하실 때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많이 듣는 얘기가 질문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질문이 중요하다는 거에는 동의하지만 실제로 AI를 사용할 때 그 질문을 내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프롬프트를 만드는 거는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잘 사용하시려면은 질문 자체를 AI한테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아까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일머리가 저보다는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보다는 AI가 훨씬 더 똑똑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거에 대해서 그냥 막연하게 궁금하다는 거를 얘기를 하면 이 질문을 다시 디벨롭해서 만들어줘 라고 하면 AI가 딱 알아들을 수 있게 아주 구체적으로 액션 플랜까지 짜서 질문을 구성을 해줘요. 그걸 다시 입력하면 훨씬 더 구체적인 답변을 얻을 수가 있고요. 대신 여기에 나왔던 답변, 그렇게 해서 나왔던 답변을 그대로 복사해서 쓰시는 게 가장 안 좋습니다. 복사해서 쓰시면 AI들은 말투가 있고요. 문체가 있기 때문에 AI를 모르는 사람이 봐도 AI가 썼구나라는 거가 human detecting이 자동으로 돼요. 그게 AI가 썼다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다 이렇게 detecting을 하는데 이건 AI로 쓴 것 같아 라고 하는데 AI로 안 쓴 것 같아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예요. 실은. 사람이 인지를 detecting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나온 답변을 어떻게 커스터마이징해서 사람들이 실제 내가 쓴 것처럼 보이게 하느냐. 이렇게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잘 사용하는 거지. 지금은 대부분 거꾸로 아마 사용하실 거예요. 질문은 엄청 고민해서 쓰고 나오는 답변을 복사해서 붙여 쓰고 이게 가장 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GPTs라든지 이런 챗봇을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자주 사용하는 프롬프트라든지 아니면 어떤 캐릭터들을 만들어 두고 싶을 때 아니면 업무의 어떤 프로세스 상에서 AI를 써야 되는 것들이 있으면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도 AI로 만들고 있으니까 AI를 제가 출연하지만 썸네일이나 제목이나 내용이나 어떤 개요나 이런 것들은 AI를 활용하거든요. 그 프로세스가 있고요. 그 프로세스마다 이 GPTs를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주제만 입력을 해두면은 그 프로세스에 따라서 답변들이 쭉 나오게 되어 있는데 그런 챗봇류들을 잘 활용하시면 업무를 보시던 무엇을 하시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기법 중에 이 TOT라는 기법이 있습니다. Tree of Thought라는 건데요. 생각의 나무인 거죠. 그거는 이제 내가 프롬프트를 남기고 제일 뒤에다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해줘 라고 하면은 TOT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방법들을 나열을 해줘요. 예를 들어 수학 문제를 내면 그 수학 문제에 대해서 답은 하나로 정해져 있지만 식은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TOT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도 어떤 크리에이티브를 만들려고 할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해봐 라고 하면은 제가 정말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크리에이티브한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저는 마케터이기 때문에 이 창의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좀 궁금해했었고 뭐가 창의력인가, 크리에이티브한 게 뭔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왔는데, 제 개인적으로 그냥 내린 결론은 창의력이라는 거는 서로 관계없는 것을 연결시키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창의력을 연습하기 위해서 보통 뭘 하냐면은, 이거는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했던 방법인데, 아침마다 뭘 하냐면은 이 박스에다가 단어들 종이를 넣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두 장을 집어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든 연결을 시킵니다. 그거를 매일매일 연습을 한대요. 그래서 저도 그거를 많이 연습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AI가 처음에 챗GPT가 딱 나왔을 때 이 뉴스 기사나 신문이나 이런 데에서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은 세종대왕이 맥북을 집어던진 사건을 얘기해줘 라고 하니까 옛날 세종실록에 보면은 신하가 세종대왕을 열받게 해가지고 세종대왕이 맥북을 신하한테 집어던졌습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사람들이 엄청 조롱하고 비난했어요. 왜냐하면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척척박사 다 해줄 것 같은데 역사도 모르고 수학도 못하고 뭐 여러 가지 허점들이 보이니까 역사관도 없냐 뭐 이런 식으로 조롱을 한 거죠. 근데 그거는 완벽하게 이제 AI라는 모델이 생소하기도 하고 모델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오해에서 생긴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언어 모델이기 때문에 그냥 언어들을 많이 넣고 학습을 시킨 거라 그런 hallucination이, 우리 이제 많이들 알죠. hallucination이 일어난 건데, 저는 오히려 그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이거 천재 마케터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마케터도 세종대왕과 맥북을 연결시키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얘는 아주 스토리로 잘 만들어 줬던 거죠. 그래서 이 마케터들은 AI를 거의 대부분 다 사용하고요. 거의 AI로 대체제 가장 첫 번째 직업이 마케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이 크리에이티브한 부분은 AI가 훨씬 더 잘합니다. 그래서 이 창의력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가, 오히려 AI를 많이 써봐야 그 창의력이 늘 수가 있고요. 저도 AI를 쓰다 보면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방법들을 나열을 해줘요. 저는 이 AI 시대에 오히려 강조돼야 될 것은 기업가 정신이라고 봅니다. Entrepreneurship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뭐 기업가가 가져서 그런 거를 기업가적인 정신을 가져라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해석이 좀 그런데 그냥 entrepreneurship이라고 보통은 읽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냐면 불확실이 굉장히 큰 그런 세계에서 어떻게 그거를 뚫고 나갈 것인가, 이거에 관한 정신인 거죠.
그래서 AI 시대는 앞으로 점점점 복잡해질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치 앞도 실은 되게 예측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들이 됐는데 이럴 때 우리가 하나 딱 가지고 있어야 된다면 바로 기업가 정신인 거고요. 이 기업가 정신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비유 혹은 정의는 뭐냐면, 우리가 길을 걷다 보면은 막다른 길이 나올 때가 있어요. 막다른 길이 나왔을 때 보통 사람들은 돌아서 갑니다. 이 정상적인 사고를 한 사람이면 돌아서 다른 길을 찾아가요. 근데 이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냥 무작정 주먹을 휘둘러서 <laughs> 부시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거기를 뚫고 지나가요. 그러한 막다른 길이 있었을 때 내가 어떻게 그거를 뚫고 갈 수 있을지에 대한 상상력, 그리고 그거에 대한 행동을 하는 그런 자신감, 이런 것들이 이 AI 시대에는 더욱더 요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퇴화한다는 거에 그렇게 크게 동의는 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자동차가 발달을 했다고 해서 사람들이 달리기가 퇴화된 건 아니고, 계산기가 나왔다고 해서 우리가 연산 능력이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거는 AI는 AI대로 발전을 하고 사람들이 굳이 필요로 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기억하지 않거나 사용하지 않는 거죠. 예를 들어 예전에는 저 같은 경우는 전화번호를 다 외웠거든요. 근데 이제는 전화번호를 외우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그거를 퇴화라고 얘기한다면 퇴화가 맞겠지만은, 제가 일상생활 하는데 전화번호를 외우지 못해서 내가 어떤 생산성이 떨어진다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오히려 더 그것 때문에 더 많은 거를 기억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